히스기야처럼 기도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마지막 귀한 강사 목사님은 오늘 성회 때 제일 첫 번째로 일찍 오시고 또 총회장 되시고 제 친구 되시는 우리 또 김재만 목사님 되겠습니다. 나올 때 할렐루야 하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제일 큰 형님이 제일 큰 소리 했으니까 기분 좋습니다.
아멘.
어, 할렐루야.
아멘.
어, 좀 빨리 오면 빨리 좀 시킬 줄 알았더니 친구 맞아?
가짜 친구. 할렐루야.
아, 그냥 찾, 찾는 사람 많아가지고 전화 오고 난리 났는데 그냥.
친구, 친구 믿지 마세요.
네, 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저 굉장히 비싼 사람인 거 아시죠?
빛이 나요?
예. 오늘은 그 히스기야 이제 기도에 대해서 어, 지금 그 귀한 기도원에서 이번에 부흥회를 했잖아요. 그 기도 맡으라고 그래가지고 또 어쩔 수 없이 또 뭐 또 기도원이 생긴 거잖아요. 위대한 약속 기도회 기도원이죠. 기도원 생긴 겁니다. 그래서 또 운영해야 되고 어. 어. <laughs> 서울이 거 아예 맡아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제 뭐 어차피 저도 교회 있고 저희 뭐 다 있는데 또 그것까지 맡아서 하나님이 부흥회 끝났더니 주, 주셨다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예.
할렐루야.
아멘.
어, 아무튼 저기 하늘나라 복음방송에 에, 같이 일행으로 뛰면서 바빠졌어요.
예.
그냥, 그냥 이리저리 그냥 친구, 친구니까 막 뛰어올린 모양이에요. 그래서 또 좋은 걸 많이 올리셨던 모양이 고마워요. 예. 그냥 이것저것 찾기 시작했네요. 지금 막 다시 한번 부흥회, 예. 이것저것 오늘도 오라고 대전으로 오라고 했는데 또 그냥 정신없네요.
아멘.
네. 고르고 가야지. 지금 아무 데나 가면 또 안 돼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홍 대표님 만나서 제가 다시 한번 후반전 뛰고 있습니다. 전반전 뛰다가 많이 쉬었어요. 근데 또 뛸만 하면 코로나 때문에 또 지금 뛰라는 게 아니구나. 그래가지고 또 주저앉아가지고 있다가 이번 요단, 요단 가가지고 요단 가지고 요단교회, 예, 요단교회 가지고 어, 그때부터 열렸어요. 어, 그때부터 거기서 기도하고 이번에 부흥회하는 거 은혜 충만히 받 기도로 준비해서 하겠다고 했는 건데, 아무튼 뭐 부흥회는 뭐 계속 해달라고.
음,
아, 지금 우리나라 부흥회 열린 거 아시죠?
음, 네.
우리나라 지금 부흥회 열려가지고 이것저것 뛰어달라고 합니다. 어, 히스기야 아시죠? 어, 히스기야 어, 너무 잘합니다. 제가 어, 기도원에 그 책을 조금 정리하다가 원장님 책 있잖아요. 어, 임미양 목사님, 어, 윤재희 목사님 그 책을 정리 조금 하다가 뭘 발견했냐면 이게 히스기야 기도 수첩을 딱. 음, 그래서 제가 어디 큐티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이번 한 주는 하나님이 나의 큐티를 뭘로 시키는 거구나.
음, 음,
이제 그런 게 이제 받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큐티가 하나님이 나한테 주는 말씀이잖아요.
음,
한 주간. 네. 그래서 히, 요즘에 히스기야에 대해서 잠깐 카톡에 올리는 건 보셨죠? 네.
음,
히스기야는 십사 대 유다의 십사 대 왕입니다. 그 이름의 뜻을 보면 은혜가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 네, 그게 이름의 뜻이에요. 히스기야의 이름의 뜻입니다. 이름 그대로 어, 히스기야는 하나님만을 전폭적으로 의지하며 기도한 기도의 사람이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음,
아멘.
요즘에 우리 기도 많이 약해졌어요. 완전히 땅으로 추락을 해가지고 목회자들이 어, 다 그런 건 아니죠. 어, 다 그런 건 아닌데 거의 거의 그냥 많은 내 친구 목사님들도 그냥 바닥으로 바닥으로 내려가기 시작하는데 교회 못하겠다고 나 때려치려한다고 어, 우리 교회에 있는 거 저 뭐 다 가져가 뭐 뭐 강대상도 가져가고 <laughs> 뭐 헌금방 다 가져가.
아멘. 다 줘버려. 돈도 가져가 버려.
막상 내가 찾는 건 없어. <laughs> 그래가지고 뭐 좀 굉장히 힘들어요.
아멘.
전에는 삼각산에 올라가가지고 기도 많이 했습니다.
맞습니다.
절대적 기도 생활이죠.
음.
여러분 기도하면 하늘문이 열리잖아요.
아멘.
아멘.
여러분 기도의 교회 부흥도요.
맞습니다.
또 여러분이 물질 모든 것도요. 기도하면 돼요.
아멘.
저도 기도하니까 선교, 선교도 땅끝까지 가게 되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아멘.
아멘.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물길도 막히고 뭐 영적인 것도 막히는 것은 기도의 문이 안 열렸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그 옛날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를 쓸 때, 처음에 쓸 때처럼 그 첫순환처럼 기도를 한다면, 다시 한번 기도에 적극적으로 매달린다면 교회도 부흥되고요, 물질도 풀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거 맞습니다.
아멘. 아멘.
병든 자를 낫게 하는 거고요.
맞아요.
정말 큰 역사도 나타납니다.
아멘.
뭐 어쩔 땐 다 죽어가는 사람도 살아납니다.
아멘.
시상 히스기야가 서른아홉 살인가요? 창창한 나이, 서른아홉 살이면 창창한 나이 아닙니까? 창창한 나이에 죽을 병에 걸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벽을 향해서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앗수르에 지금 침략을 당해가지고 앗수르가 세계를 정복할 때잖아요. 그래서 이 나라, 유다 나라도 앗수르에 침략을 당해서 다 죽게 생겼고, 나는 서른아홉인데 병 들어가지고 그것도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기도입니다. 그래서 왕이니까, 왕이니까 뭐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했겠죠. 벽을, 벽을 바라보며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삼십팔 장 삼 절에 보면 통곡하며 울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잘못한 거, 내가 이 나라를 갖다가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거, 그래서 이 나라가 지금 망하게 생겼고 나는 죽, 나는 죽게 생겼고, 어떻게 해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우리가 할 일은요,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줬잖아요.
네.
지금 하늘나라 방송이요, 제일 잘 나가고 있어요.
네.
매일 매일 매일.
맞습니다.
안 그래요?
네.
미쳤어요.
매일 집회 있잖아요.
미쳤어요. 미쳤어요.
제일 잘 나가는 거예요.
네.
이럴수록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기도.
네.
외국의 문도 열리는 거고요.
아멘.
지방의 문도 열리는 겁니다.
네.
먼저 우리 리더들이 먼저 무릎을 꿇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히스기야처럼 아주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할렐루야!
음.
아멘.
예, 엄청난 위기를 당했을 때 우리 물질도 필요하잖아요.
아멘.
우리 하늘나라 선교 방송에 선교사님들 정말 물질 필요하거든요.
아멘.
아멘.
제일 먼저 그냥 제일 먼저 선두주자 몇 분들 계시잖아요. 뛰는 분들. 그분들 월급 받아야 되거든요.
네. 아멘.
누구한테요? 하나님께 받아야죠.
아멘.
그래야 큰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물질도
아멘.
아멘.
감동도 오는 거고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다.
아멘.
왜냐면 조금 있으면요, 강사님들 지쳐가지고요 안 나와.
음,
뭐 집에서부터 사모님부터가 아 거기 가서 뭐 하는데, 교회 교회도 지, 지, 기도 안 하면서 어디 가서 뭐 하는데 그러면서 먼저 태클 걸어옵니다. 어, 제가 한동안 삼백육십오 일 부흥회 나갔을 때 뭐 물질을 좀 가져오면 어머님이 그냥 넘어가는데, 아니 <laughs> 교회는 안 돌보면서 어, 밖에 나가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어머니가 교회를 택할래, 부흥회를 택할래, 태클을 걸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교회 택했지 뭐 내가 뭐 힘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때부터 그냥 나도 영적으로 막히기 시작하고 뭐 이리저리.
음,
나중에 뭐 걸린 줄 아시죠? <laughs> 나중에는 뇌, 뇌경색까지 와버려가지고 육 개월 동안 누워있었어요. 좌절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음.
포기하지 마세요.
아멘.
아멘.
여러분 따, 따라합시다. 후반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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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후반전이 있어요.
아멘.
다만 그 후반전 동안 잠깐 하프라인이 있거든요.
아멘.
잠깐 쉬는 거. 그때 잘 쉬어야 돼요.
음,
어차피 우리가 하나님이 나한테 쉬게 할 때가 있어요.
음,
예? 지금 한참 기도를 시키다가 한참 어? 열심히 사역하게 하다가 잠깐 쉬게 하는 거 있죠?
음.
하프라인. 이때 잘 쉬었다가 후반전에 잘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네,
전반전 중요하지만 후반전은 더 중요합니다.
네,
홍 대표님 후반전이에요.
아멘.
아멘.
내 큰형님 봐도 이렇게 어, 후반전에, 후반전에 잘 쓰실 것 같아요.
후반전 연장전 됐어요. 연장전 됐어요. 연장.
후반전.
연장전 됐어요. 연장.
어? 연장까지 가지 말고. <laughs>
악담을 해라.
후반전에 할렐루야. 예, 물론 연장전도 있겠지만 후반전에 잘해서 우리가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를 했더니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싹 그냥 역사하셔가지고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 싹 쓸어버렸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 그 나라는, 유다 나라는요, 사람도 잡아먹고요. 아주 그냥 다 굶어 죽을 뻔했어, 다.
아멘.
아니, 이제 막 끝날 뻔했죠. 우리나라도 코로나로 얼마나 힘들었어요, 보면. 교회도 못 나가고, 뭐 문 닫아라고 하니까 문 닫아야 되잖아요. 또 위에서 또 문 닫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니까 나도 닫아야지 어떻게 해요.
음,
가가지고 그냥 나는 시끄럽게 기절하고 그냥 가서도 막 으쌰으쌰 했는데 어, 뭐 어쩔 수 없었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해요. 뭐 알곡과 쪽정이를 가, 뭐, 뭐 가른, 가른데나 어쩐데나 뭐 그런 식으로만 변명하시더라고요. 하여튼, 하여튼 하나님께서 아파서 정말 서른아홉 살에 죽을 병에 걸린 히스기야를 크게 쓰려고 하니까 자전,
음,
아멘.
지구의 자전을 살짝 움직이시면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냥 자전을 움직이면 이 지구 어떻게 되라는 거예요 도대체. 응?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살짝 만드셔, 만지셔갖고 자전을 만드셔, 자전을 만드셔가지고 누굴 살려놔요? 히스기야를 살려놓은 거예요.
이슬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만하니까, 히스기야가 쓰실 만하니까 십오 년을 연장시켜서.
아,
할렐루야. 그래 하나님 저한테 십오 년 더 살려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십오 년을 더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중풍병 걸렸는데도 이게 십오 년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열심히 합시다.
네,
생명의 위기, 민족 멸절 위기에서 오히려 생명을 연장받고,
네,
아멘.
또 군대는 대승을 거둬서 십팔만 오천 명이 죽어버리니까 다 도망가잖아요. 아무리 센, 아, 그 당시에 그 세계를 휩쓸었던 아수르 민족이라도 아예 십팔만 오천 명 갖다 하나님이 싹 쓸어버리니까, 아니 하나님이 보호하는 그 나라를 어떻게 이기냐고요.
네.
할렐루야.
네,
우리 정말 하늘나라 방송 하나님이 쓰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그러니까 뭐 그냥, 그냥 어디든지 가잖아요.
아멘.
어, 정말 하나님께 역사하시잖아요. 할렐루야.
아,
그래요.
아멘.
따라합시다. 역전.
역전.
네, 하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가면
아멘.
네,
역전하게 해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게 바로 히스기야의 기도였다.
아멘.
우리 찬양 한잔 하고 어, 기도를 마칩니다.
아멘. 아멘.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일이구칠. 말씀 기억하시고 뜻을 담아서 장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환난 핍박 끊임없어도 너는 낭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참지 못할 슬픔이 있어도 기도하며 담대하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항상 눈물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리라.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예, 감동하시.
감동 하나 왔어요.
아멘, 아멘, 아멘.
이 찬양 같이 부르래. <laughs> 여러분이 진심을 마음으로 담아서 같이 부르래.
아멘.
그리고 하나 또 왔어요.
아멘. 음,
저기 어, 주정수 목사님 그만 울리래.
음. 아멘. <laughs> 아,
<laughs> 저기 말씀 전할 때 막 울면서 막 그냥 그냥 막 전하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그 마음을 좀 시원하게 해주라 이 소리 같은데 어, 좀 우리가 잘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정수 목사님 그만 울립시다. 그 심령을 울린 거 우리 찬양 한 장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음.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진심으로 담아서 가세요. 같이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렐루야.
세상이 내 실패했어 마음으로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 너로 하여금 나를 인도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환난 핍박 끊임없어도 너는 낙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참지 못할 슬픔이 있어도 기도하며 담대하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천사 눈물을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랴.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끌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이 시간에 주종수 목사님만 일어나시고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종수 목사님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주종수 목사님과 예수 생명교회를 위해서 어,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기념 콘서트를 하는데 끊임없이 하게 해주시고 복을 주셔서 많은 물질도 많이 주셔서 잘 섬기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우리 주종수 목사님을 위해서 어, 또 우리 귀한 장로님을 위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세 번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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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 주종수 목사님과 아버지 예수 생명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귀한 시간 역사해 주셔서 귀한 요정 아버지 하나님 크게 사용하시고 정말 이 말씀이 정말 귀하게 하나님의 능력이 오른손으로 들릴 만한 사용받게 도와주옵소서. 여태까지 슬펐던 일 다 잊어버리게 도와주시고 주님 앞으로의 모든 일이 대로처럼 열려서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역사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후계자 양성을 위하여 아버지 신학교까지 아버지 하나님 주님 준비하고 있사오니 주님 이 모든 것이 다시 한번 자라게 도와주시고 후반전 아버지 하나님 열심히 뛰어서 하나님 큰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함께 해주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역사해 주시고 주시고 아버지 모든 잘 될 수밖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되리니 끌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가는 발걸음 함께 해주시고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주종수 목사님 하나님 크게 사용하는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목회자 되게 해주시고 귀한 예수 생명교회 발전적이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 사용하여 주심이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